오늘 아침은 편의점에서 해결합니다. 김밥을 고르고 있습니다. 다양한 김밥들이 많네요. 우리 백종원님 김밥도 있고요. 제육, 야채 많습니다. 오늘은 통참치로 골랐습니다. 게딱지 삼각김밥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어떤 맛일까요? 김밥 이천팔백 원, 삼각김밥 천삼백 원, 사천 원이 넘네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돌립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린 김밥과 삼각김밥을 가지고 이동합니다. 아침 여덟 시에도 드시는 분이 많네요. 오늘의 김밥 열었습니다. 내용물 보니 푸짐하게 들어간 것 같긴 해요. 한 입 먹어봅니다. 음, 근데 별로. 다음은 삼각김밥. 게딱지 삼각김밥 내용물 보니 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먹어봅니다. 음, 별로네요.